배우 송중기의 여자친구로 추정되고 있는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이십육 일 송중기 소속사 하이즈음 스튜디오는 송중기가 영국인과 일 년째 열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송중기의 여자친구의 정체에 대한 대중들의 관심이 뜨겁습니다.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는 천구백팔십사 년생으로 송중기보다 한 살이 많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녀는 영국인 아버지와 콜롬비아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것으로 추정됩니다. 여자친구는 송중기의 모교인 성균관대학교 어학당 출신으로 케이팝과 드라마 등 한국 문화를 좋아하는 K컬처 팬으로 밝혀졌습니다. 특히 송중기가 출연한 작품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시청할 정도로 드라마 팬이라고 하는데요. 측근들에 따르면 그녀는 모델 활동을 통한 부수입이 필요치 않을 정도로 부유한 집안의 자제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아버지가 미국의 무기를 납품하는 방위산업체 사장이며 어머니는 덴마크계 출신 모델이라고 합니다. 아직 정확한 사업체명과 연간 수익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딸이 직업을 가질 필요가 없을 정도로 부유한 집안임은 틀림없는 것 같은데요. K컬처를 좋아하는 딸을 몇 년째 한국에 머무르게 할 정도면 자식의 사랑이 큰 집안인 것 같습니다. 같은 날 두 사람의 열애설이 제기되기 전 올라온 온라인 커뮤니티발 목격담이 덩달아 화제가 됐습니다. 한 누리꾼은 지난 이십이 일 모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와 제가 며칠 전 아는 분 처남이 송중기가 외국 여배우와 임신해서 산부인과 온 거 봤다고 해서 그러려니 했는데 진짜인가 보네요라며 진심으로 축하하고 싶다. 해당 글은 곧 지우개라고 임신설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여자 소속사 하이즈음 스튜디오는 곧바로 엑스포츠뉴스 등의 교제 사실 외에 답변을 드리지는 못할 것 같다는 단호한 입장을 내놨습니다. 앞서 소속사는 열애 사실 인정과 함께 교제 사실 이외의 정보들은 확인해드릴 수 없는 점에 너른 양해 부탁드린다. 확인되지 않은 추측성 보도는 자제해달라고 요청한 바 있습니다.